네, 안녕하세요. 쌤입니다. 자, 오늘은 2257강, 자, 발전 문제부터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자, 너무나 유명한 문제고요. 자, 요런 문제 나오면요. 자, y는 x 보조선이 요렇게 있고요. 자, 그거에 맞춰서 요렇게 표시를 좀 해주세요. 그래 놓고 여기가 같은 높이인데 B, 다시 올라가서 여기 B, 그럼 여기 C, D 이렇게 될 거 아니야. 거기에 개념으로 풀기를 섞으면 돼요. 자, f inverse b가 a래요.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바꿉니까? 원래 함수에다 a 넣으면 b 나온다는 얘기잖아. 자, 그래서 가봅시다. 원래 함수에다가 c를 넣었대요. 자, 원래 함수는 요 아저씨죠. 자, c를 넣으면 뭐가 나온대? 이 높이가 b랑 같죠? 그래 놓고 원래 함수에다가 b를 넣어보래요. 자, b를 넣으면 높이가 a에 있네. 그치? 자, 그 다음에 이 아저씨는 개념으로 풀기. 자, f inverse c가 세모래요. 그럼 원래 함수에다가 세모를 넣었더니만 c가 나왔다 이거 아니야. 자, 그 말은 c한테 누가 쌌니니까 c 높이 여기 있고요. 오른쪽으로 와서 y는 x가 아니라 함수랑 만나는 부분이에요. 그럼 누가 됩니까? D가 되겠네. 자, 이 아저씨도 마찬가지로 f inverse f inverse b가 되겠죠. 누가 b한테 화살 쐈니? 자, 이렇게 가면 누가 돼요? C가 쐈네. 그러면은 이 아저씨 f inverse c가 될 거 아니야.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요? 누가 C한테 화살 쐈니? 다시 되돌아가면 D가 되겠네. 되세요? 자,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. 자, 기억 좀 해주시고 11번 문제 보겠습니다. 함수 fx가 자, 이렇게 주어졌어요. 자, 2보다 클 때는 얘고요. 2보다 작을 때는 얘입니다. 그러면 이 아저씨가 <laughs> 지금 하나하나 나눠서 풀면 되는데, 아니 뭔가 있었습니까? 나왔을 거 아니야. 그럼 얘를 a라고 하면 함수에다가 a 넣었더니만 마사 나왔다 이런 얘기잖아. 근데 생각해봐. X가 2보다 큰 오빠들을 집어넣게 되면 얘는 음수가 나올 수가 없어요. 됐어? 그럼 이 아저씨는 어떻게 돼야 됩니까? 마 x제곱 플러스 4x 풀 1이 마사가 되는 순간을 찾아야 되겠죠. 그럼 이렇게 넘기면 x제곱, 이렇게 넘기면 마4x, 이렇게 넘기면 마5는 0이고요. 자, 그럼 이 아저씨 정리해 주시면 x-5, 자, x 플러스 1은 0이 되니까, 자, x는 마이너스 1과 5인데 내가 지금 여기다 넣었잖아. 됐어요? 그럼 누가 되겠니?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러면은 자, 요 아저씨의 값이 a라 그랬는데 a는 마이너스 1이 되겠죠. 그럼 이번에는 자, 요거 봐봐. 6이야. <laughs> 그럼 결론은 안 썼던 이 아저씨가 6 되는 값 찾아야 되는 거 아니야. 됐어? 그러면 이 아저씨 x는 3이면 되겠지. 됐어? 자, 그래서 요 둘을 더하랍니다. 그럼 최종적인 답은 2가 돼주네. 됐습니까? 자, 그 다음 갑니다.
어휴, 선운수령. 자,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훈이는 유럽을 여행하다가 스웨덴에서 유로를 크로나로 환전을 했대요. 유로의 환율이 다음과 같을 때, 자, 봅시다. 우리나라 돈 지금 따지면 1,300원, 그 다음에 유로화로 1유로가 1,300원, 스웨덴으로는 11크로나래. 그러면 이 둘을 <laughs> 연결할 수 있는 함수를 만들면 되지. 합성함수로. 됐어요? 그러니까 이 원화를 유로화로 거쳤다가 크로나로 바꾸면 되잖아. 그치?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x1을 유로화로 환전한 후 그것을 다시 크로나로 환전했을 때 몇 크로나인지 x에 대한 식으로 자, 나타내 보랍니다. 그러면은 가봅시다. <clears throat> x1에 유로로 바꿀 때 어떻게 됩니까? 자, 너희들이 1유로, 그러니까 1300원을 넣었는데 1이 나오게끔 만드는 거야. 자, 그러면은 자, 우리 fx는 1300분의 1 x 이러면 되죠. 1300원을 넣었을 때 1유로가 나오는 거 아니야? 됐어? 그러면 유로화 y, 저기 크로나 y를 똑같이 유로화로 바꾸는 거야. 그러면은 이거를 GY라고 할게. 11크로나 넣었는데 뭐 나왔대? 1유로가 나온 거 아니야? 됐어요? 그럼 결론은 나는 X를 넣었는데 자, 유로화가 나오게끔 만들면 되는 거죠. 그러면 G, FX로 해결하시면 돼요. 그러면은 이 아저씨를 자, 여기다 이렇게 넣어주란 얘기야. 그러면은 어떻게 됩니까? 1, 3, 빵빵 11, X 이렇게 되겠죠. 됐어요? 자, 그러면은 내가 10만원을 뭐 계산을 이렇게 해. 10만원을 유로화로 하고 그거를 크로나로 환전하면 얼마니? 1, 3 빵빵 분의 11 10만원이야. 1, 10, 100, 1000만, 10만이야. 됐어요? 자, 그러면 이 아저씨 아유, 계산을 하셔야 됩니다. 어쩔 수 없어요. 자, 846.15 땡땡땡 이렇게 나와요. 됐어요? 자, 그런 문제에서 소수 첫째 자리까지 반올림해서 그럼 이 아저씨 어떻게 돼요? 846.2 크로나가 되겠죠. 뭐 학교에서 시험 문제 내면 단위를 좀 맞춰줄 거고요. 어쨌든 자, 그 다음 갑니다. 자, 이것도 별표 한번 칠게요. 바로 전 강의에서 선생님이 이 1대1 대응을 되게 강조했거든요. 됐어? 1대1 대응을 강조했는데 자, 가보시면 자, 요 아저씨 1대1 대응을 이 구간에서 만족을 하래. 그걸 만족하는 AB 순서쌍을 다 해라. 다 구해봐라. 자, 그러면 범위가 마이너스 1에서 3까지예요. 그 다음 2에서 5까지입니다. 자, 그럼 이런 영역이 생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이런 영역. 자, 그럼 좌표 좀 찍어볼게요. 여기는 3,2가 될 거고요. 여기는 마1,2고요. 여기는 3,5고요. 여기는 마1,5입니다. 그래 놓고서 자, 이 아저씨가요. 자, 요렇게 주어진 공역을 다 쓰면서 지나가는 1차 함수. 그러니까 마1,2와 3,5를 지나가는 직선이 하나 나올 거고, 그 다음 자, 요렇게 지나가도 자, 마1,5와 3,2를 지나가게 해도 1대1 대응이 됩니다. 만약에 이 아저씨가 어설프게 이렇게 지나가면 공역이 이만큼인데 치역을 요만큼밖에 안 쓰게 되는 그래프가 돼요. 그래서 유형을 암기하셔도 되고요. 자, 가봅시다. 자, 지금 따지고 보면 기울기와 y절편이죠. 자, 그냥 직선 다 구하겠습니다. 3에서 마일 뺍니다. y는 4분의 5에서 2 뺍니다. 3. 얘 지나간대요. x-3 프로 이게 되겠죠? 됐어요? 그럼 이 아저씨 y는 4분의 3x 풀 4분의 11가 나오니까 첫 번째 좌표 평면은 좌표는 4분의 3, 4분의 11이 되고요. 자, 두 번째는요. 3에서 마일 뺍니다. 4분의 2에서 5 뺍니다. 마3. 자, x-3 플러스 2입니다. 그럼 이 아저씨 마이너스 4분의 3x 그 다음 플러스 4분의 17 이렇게 될 거야. 그럼 이 아저씨는 마이너스 4분의 3, 4분의 17 이렇게 될 거예요. 됐어요? 자, 그 다음 갑니다. 15번. 합성함수인데요. 자, 지금 이게 구간에 따른 함수예요. 뭐냐면 fx가 x가 0부터 2분의 3까지는 이걸 따른대. 이 아저씨는 2분의 3을 넣는데 3이 나오는 함수야. 됐어? 자, 함수를 자기가 구해놓고 하면 돼. 자, 그러면 3, 이 아저씨가 2분의 3 넣는데 3이 나오려면은 뭐면 되겠어요? 2x면 되겠죠. 그래 놓고 뭐 등호는 여기다 넣어주고 아래다 빼줘도 돼요. 자, 2분의 3부터 3까지입니다. 그 아저씨는 2분의 3,0과 3과 3,0을 지나가는 직선이에요. 그럼 얘는 y는 3에서 얘 뺍니다. 3에서 2분의 3을 빼고요. 0에서 3을 뺍니다. 그래놓고 이 아저씨가 x-3 풀 0이잖아. 자, 이 아저씨 혹시 계산 못할까봐 해볼게요. 자, 이 친구 2분의 6에서 2분의 3 빼면 2분의 3.
그것분의 마3이죠. 자, 그럼 얘 마3. 번분수를 안다면 이 아저씨 이렇게 놓고 보고 3분의 마6 이렇게 해도 되고요. 됐어요? 3분의 마6. 따지고 보면은 지금 이 모양이 마3 나누기 2분의 3이에요. 그럼 마3 곱하기 3분의 2니까 뿅뿅 똑같이 마2가 나오겠네. 그럼 이 아저씨 y는 마2에 x 마3 풀 0이니까 이 부분의 함수는 y는 마이너스 2x 풀 6 함수예요. 그러니까 자, 이 부분은 y는 2x, 이 부분은 y는 마이너스 2x 풀 6. 그러면 3분의 1은 여기에 있는 거잖아요. 요 범위. 그럼 여기다 넣어야 되겠죠? 이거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? 3분의 2가 됩니까? 그러면은 3분의 2는 아직도 여기잖아. 자, 그 결과를 또 여기다 넣습니다. 그럼 여기다 넣으면 어떻게 돼요? 3분의 4 되죠? 얘 아직 1.5예요. 1.5. 얘 아직 1.5 안 됐습니다. 자, 그럼 이 아저씨를 또 넣으면 여기다 넣어야 되겠지? 3분의 8 되겠네. 그 결과물을 마지막에 넣으면, 자, 이제 넘어갔으니까 여기다 넣어주셔야 되겠죠. 됐어요? 그러면 이 아저씨 어떻게 돼? 마이너스 2, 3분의 8 더하기 6이 되겠네. 그럼 이 아저씨 얼마 됩니까? 3분의 2가 될 거예요. 됐습니까? 자, 여기까지 해서 우리 자, 몇 강입니까? 2257강 책으로는 122페이지까지 자, 마무리했습니다. 휴쌤입니다.